오, 멋있다.
금색.
어우.
우와, 우와, 신기해.
식사도 못하고 바로 운동하러 가시네, 진짜.
근데 먹고 달리면 좀 느려지지 않을까?
느려져요.
좀 무거워지잖아.
좀 힘이 없어요. 할 때 핑 돌아요, 머리가.
아, 먹으면? 먹으면요?
아니, 안 먹으면.
그치, 안 먹으면 힘들지.
난 먹으면이었는데.
2층 침대.
아, 2층 침대예요?
공간을 조금 더 효율적으로 사용하기 싶어서.
아, 근데 느낌상 딱 불이 켜짐과 동시에 굉장히 비효율적일 것 같은 느낌.
왠지 멘트가 그게 나을 것 같아. 공간 활용 참 못하시네요.
네.
얼마 안 잔 것 같은데. 아침 운동 가야지.
두 번 울렸다.
그래, 한 세 번 울려야지.
아이고, 아이고.
저거 하면 정신이 번쩍 들어요.
진짜.
들거나 나가거나 둘 중 하나. 야, 참 효율적이다.
공간 활용 참 못하시네요.
안녕하세요.
<laughs> 핑크머리네.
9년차 숙소에서 혼자 살고 있는 쇼트트랙 국가대표 곽윤기입니다.
김아랑 회원님하고는 분위기가 완전 달라요.
뭐가 많다.
많긴 하다.
공간이 너무 협소하다 보니까 벙커 침대로 밑에 공간을 좀 활용하고자 해서 밑에 바지걸이를 쭉 나열한 다음에 옆에 커피 머신 조금이라도 넓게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을까 해서 이렇게 사용하게 됐어요.
명언들을. 금빛 스케이트. 아유. 아유.
놀이동산에서 파는 거 같아.
핑크색이 하니까 좀 약간 그런 것 같아. 애니메이션에 나오는.
트롤 뭐라는 거.
트롤.
윌슨. 내가 널 만나다니.
진짜 얼마나 반가웠는지 몰라요. 윌슨을 위해 8년을 기다렸습니다.
올림픽 팀이네.
아이고.
저 스티커가 있어야만 그 village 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 네.
그 짐들이 베이징 올림픽 때 막 바로 온 그 트렁크예요. 진천 선수촌으로 들어가야 돼서 그냥 그대로 들고 갈 생각에 아예 안 풀었어요.
그래, 그게 나아요.
그래.
선수촌은 언제 들어가시는데 짐을 안 푸시는 거예요?
2, 3일 뒤에.
바로 가네.
3, 4일, 예, 얼마 안 됐어요. 네.
윌슨, 내 장비들을 소개할게.
저 뭐야?
내 경기복이야.
와.
이거는 전갱이 보호대야.
아.
윌슨, 빨래를 안 하고 내 빨랫감이야.
다 보여주시네, 진짜.
빨래는 저기.
야, 공간 활용 봐라. 야.
이거는 어느 발이야? 왼발. 이게
날이 따로.
그러네.
네네.
따로 들고 오는구나.
네.
10년 전에는 스케이트를 그냥 그대로 넣어서 세계대회를 갔어요. 근데 이렇게 하면 장비가 좀 많이 망가져요. 그래서 날을 분리하고 날을 좀 더 안전한 박스에 넣어놓고 그 다음에 넣어요. 그래야 장비의 이상이, 장비의 문제가 생기지 않아서 그렇게 분리를 하고 다닙니다.
오른발과 왼발 날을 구분할 수 있게 날에 표시를 해놔요. 지금은 오른발인 거예요.
우와, 멋있다.
잡아요. 어우, 금빛 스케이트.
확실히 스케이트부터 뭔가 멋있어.
근데 저 금색 스케이트가 그 제가 듣기로는 메달리스트만
네.
아, 그래?
신을 수 있는 뭐 특권이 있다 뭐 이런 얘기를 들었는데 사실.
네. 맞아요. 저 구두 브랜드가 신념이 있어요. 올림픽 메달리스트 아니면 세계선수권 우승자.
어머머머머.
에게만 저 금색을 넣어줘요.
그럼 애매하게 황토색 이런 걸로 하면요?
겨자 색깔은 어떻게 돼요?
다른 브랜드에서도 우리 뭐 금색깔 막 넣고 이러면 어떡해요?
고동색 뭐 이런 거.
그거는 가치가 없는 거예요. 왜냐면 그런 브랜드는 금메달이 없어도 맞춰주는 거지만 네, 저 브랜드는 메달이 있어야만 해주기 때문에.
아, 안 쳐준다.
야, 근데 저게 약간 기선제압도 되겠다.
저게 자기 소개지 뭐. 누가 봐도 진짜 나 보세요 이런 느낌.
저렇게 컬러한 선수는 저밖에 없어요.
오.
저거 멋있어, 호랑이.
멋있다.
그지?
야, 저거 멋있어요.
윌슨 어때?
아, 요것도.
윌슨 어때?
시그니처.
뒷선수 시점.
이런 거야. 어, 내가 널 최고 인싸로 만들어줄게. 야, 일단 아쉬운 대로 이렇게라도 써. 그래. 얘랑 놀고 있어. 알겠지? 눈 뜨고 코 베이징이라고 들어봤니 혹시? 조심해. 편파 판정 조심해.
아유, 단촐하다.
입을 게 없네.
근데 옷은 본가에 많이 있는 거예요?
맞아요. 본가에 대부분 있고 여기는 입을 것만 조금씩 들여서 입다가 안 입으면 본가 다시 보내고.
향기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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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향기로워.
저 정도면 이불 젖었겠는데.
<laughs> 젖도록 뿌리는 게 좋습니다.
아유.
제가 좀 향기에 좀 예민해요. 그래서 그리고 저 공간이 제가 진짜 뭐 한 6개월, 7개월 만에 간 거예요. 계속 진천 선수촌에 있다가 그렇게 되니까 저 침구류에서 좀 호레비 냄새가 약간 좀 꿉꿉한 냄새 있죠.
공기가 멈춰 있었기 때문에.
네, 맞아요. 그래서 더 많이 뿌린 거예요, 평소보다.
너무 좁은데? 너무 좁은디?
이 정도면 충분하지.
아, 코쿤 회원님은 들어가죠.
코쿤 한 3명 들어가지.
조금 어우, 좁아.
아니, 곽윤기 회원님도 슬림하셔가지고.
저 조심해야 돼.
아, 문콕하면 안 돼요.
진짜 조심해야 돼.
자, 가볼까요? 갑시다. 운동 가는 시간은 너무 즐거워. 너무 즐거워. 신난다, 신난다, 너무 신난다. 올림픽 끝나고도 바로 운동해. 즐거워.
아하, 이거 참.
내가 들었던 노래 중에서 가장 슬픈 노래예요.
이게 운동이 맨날 해도 이게 맨날 하기 싫지 않아요?
아, 그럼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말하면서 마인드 컨트롤 하고 있는 거예요.
아, 힘들지 않다.
네.
와우.
제가 간 곳은 저희 소속팀 훈련장입니다. 앞으로 세계선수권도 또 예정돼 있어서 하루라도 쉬면 스케이트 감이 좀 많이 달라져요. 안녕하세요.
아니, 그러니까 식사도 못하고 바로 운동하러 가시네, 진짜.
저희가 원래 새벽이 엄청 일찍 하다 보니까 그때는 뭘 먹을 수가 없어요.
그치.
너무 이른 시간이기 때문에 이게 너무 당연해졌어요. 너무 어릴 때부터 공복으로 훈련하는 게 습관돼 있어서.
공복으로 훈련하는 게?
근데 먹고 달리면 좀 느려지지 않을까?
느려져요.
좀 무거워지잖아.
좀 힘이 없어요. 할 때 핑 돌아요, 머리가.
아, 먹으면? 먹으면요?
아니, 안 먹으면.
그치, 안 먹으면 힘들지.
네.
난 먹으면이었는데. 오, 멋있다.
금색.
어우.
오늘 한 훈련은 스피드랑 좀 스피드 지구력을 함께 하고 싶을 때 하는 그런 훈련이에요.
어우, 금빛 스케이트화가 그냥 눈에 확 띄네.
감 좋겠다, 감 좋게.
바람 소리가 무슨.
우와. 이게 한 시속 얼마 정도 돼요?
제가 빠르면 50km? 네, 시속 50km.
진짜 빠르구나.
넓게 가, 넓게! 왼발 세게! 헤이!
진짜 빠르구나.
끝까지! 끝까지! 대표팀에서는 선수지만 우리 소속팀에서는 저는 선수 겸 코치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플레잉 코치라고 합니다.
오, 거의 김수겸.
그래, 김수겸이네 진짜. 나도 그 생각했는데. 아, 그럼 저렇게 선수 생활 하면서 코치 하시는 분은
저밖에 없어요. 일단 지금까지는. 네.
진짜 김수겸이네.
김수겸.
김수겸이 누구야?
그리고 김수겸
슬램덩크.
있어요. 상영의 상영의 코치 겸 감독 있어요.
아, 슬램덩크.
나 저 김수겸 씨가 누구라서 두 분이 아는 뭐 아는 삼촌인 줄 알아.
아니, 난 트렌디한 요즘 떠오르는 애인 줄 알았어. <laughs> 아는 척하면 끄덕끄덕하고
저도 계속 두 분이 누구야 이러고 있어요.
괜히 소외감 느꼈잖아.
언제 은퇴할지 모르는 상황이 되다 보니까 제 노하우를 후배들한테 조금씩 조금씩 좀 전달해주는 걸 너무너무 즐겁게 하고 있어요.
너무 좋은 선배다.
넓게 넓게! 트랙 넓게! 넓게! 헤이! 끝까지! 헤이! 끝까지!
아, 다 이렇게 짝 찍고 있구나.
용진이 트랙이 조금 더 낫다. 그러니까 나와서 오른발을 안쪽으로 밀어 넣으니까 들어가는 각이 좁아져서 그게 한 번 시작되면 악순환이 되는 거지. 형 왜 이렇게 똥똥해졌어요? 어? 나 원래 이런데? 햄스터 같이.
오빠 가서 도시락 많이 먹어서 그래.
아, 맞아. 나도 많이 먹어서 그래.
아니, 지금 김아랑.
아랑.
네, 맞아요.
네,
역시 다르다. 운동하고 저기까지 갔구만.
그러네.
네, 달라 달라.
제가 아랑이한테 많은 점을 배웁니다.
와, 소리 봐.
우와, 우와, 신기해.
와. 아니, 누워있네. 아, 맨 앞에서 리드하네.
와.
잘 밀어야 돼요, 또.
이게 계주 미는 게 또 무작정 세게 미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앞 사람이 언제 미는지도 체크를 해야 되고 뒷사람이 언제 어디서 봤는지도 체크를 해야 되고 미는 것도 조절해서 밀어야 돼서 저를 미는 친구들이 제 엉덩이가 그립감이 좋대요.
호흡을 잘 맞춰야 돼.
이게 쏙 들어온대요.
아니, 뭐 그런 얘기까지 들으려고 한 건 아닌데. 그러니까.
약간 밀고 싶은 엉덩이.
맞아. 아니, 계주를 부르는 엉덩이긴 해요.
아, 예, 예.
맞아요, 맞아요.
밀어주고 싶어.
개부엉, 개부엉. 네. 아, 저 자기 가랑이 사이로 뒤를 보는 거예요. 백미러처럼.
아.
저렇게 뒷선수를 봐주는 행동이 스케이트하면서 되게 되게 중요한 행동이에요.
그러네.
<laughs> 뒤에 선수 따라하네. 아우, 인코스. 아. 오.
어휴.
체력이 안 밀린다.
와우. 와, 대단하다.
대단하다.
아, 개 힘드네.
기안이가.
아, 진짜.
진심이네, 진심이야.
진짜네. 겉에 파란색 쿠션을 펜스라고 표현을 해요.
아.
저거 없으면 크게 다치지, 넘어지면.
아까는 저기 없었던 거예요?
네. 그러니까 우리나라 빙상장은 쇼트트랙 전용 빙상장이 아직은 한국체육대학교랑 진천선수촌밖에 없어서 저 빙상장을 일반인들도 함께 활용을 해야 돼서 그리고 아이스하키
그렇지.
아.
선수들도 활용을 해야 돼서 벽이 있어요.
아.
저렇게 벽이 있으면 아무리 쿠션이 있어도 다칠 확률이 엄청 큰 거죠. 진짜 뇌진탕 오기도 해요.
그래.
딱 넘어지고 나면.
빨리 위에서 밀어.
저 어린 친구도 선수.
자, 현채야 밀고 있지?
네, 맞아요. 초등학생이에요.
우리 미래죠.
좋아, 좋아. 더 세게 밀어.
응.
자, 현채야 밀고 있지? 자, 좋아, 좋아. 더 세게 밀어. 현채 밀어, 밀어.
스타트 훈련을 시키는 거죠. 저걸 시킴으로써.
알겠습니다.
무슨 소리세요?
<laughs>
아, 수고.
제일 선배님이신 거죠, 지금?
네.
딱 그 인사하는 느낌이 선배 그 느낌이 났어.
와, 스케이트 진짜 많네.
우와.
그래서 저희가 스케이트를 한번 탈 때마다 날을 갈아요. 우리 몸무게를 실어서 그리고 다리 힘으로 눌러서 가르다 보면 얼음을 날이 못 파고들어요. 그래서 미끌려요.
보통 저 장비실에서 선생님들이 날 관리를 해주시는 거예요.
아, 날 갈아주시는 거?
날을 갈아주시고 그거는 어린 선수들은 거의 대부분 못하고 좀 대학교 졸업하거나 실업팀을 온 선수들은 대부분 혼자 날을 갈고 저는 혼자, 전 대학교 때부터 혼자 했어요.
오. 아, 본인 혼자서요? 오. 아유.
거침없으시네.
아, 저거 해야 돼요. 약간 좀 다이아몬드 돌이라고 조금 다른 돌. 네, 오일을 발라서.
아.
그걸로 이제 문질러요. 거친 면으로 조금 갈아주고.
장인이야.
아, 저런 느낌인 거죠. 스케이트가 재밌는 게 왼쪽으로 돌려면 미세하게 이런 곡선이 있어요.
아, 이게 그냥 일자가 아니었구나.
아주 좋아. 원 모양을 보는 작업인 거예요.
와.
이 원의 모양을 조금 이제 바꿔주는 작업을 하는 거예요.
그 옆으로 대고 치는 돌로 이 엣지를 위로 올려줘요. 엣지가 끝에가 이렇게 올라오는 게 돼요.
아, 그러네. 엣지 다르다. 이렇게.
우와.
좋은데? 앞뒷날이 뾰족한 부분이 없이 둥글해야 돼요. 우리가 뒷선수도 지키고 앞선수도 지키려면
뒷발질하면 다치니까 저게 룰이에요.
아주 잘 갈렸어. 코너링이 아주 좋아. 아주 날카로워.